안녕하세요. 장원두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오렌지를 사용해서 완전 연결층, 완전 연결 신경망을 테스트해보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ataset을 가져오겠습니다. Dataset은 우리 많이 썼던 아이리스 dataset을 사용하겠습니다. 네, 오렌지에서 어, 완전 연결층을 사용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서 neural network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Neural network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안쪽에서 파라미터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Neuron, Neurons in Hidden Layers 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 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어, 완전 연결층의 노드 수가 백이라는, 백 개라는 뜻입니다. 완전 연결층에서 입력층의 노드 수는 정해져 있어요. 네, 입력층의 노드 수는 dataset의 네, 피처 개수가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이리스 dataset에 네 개의 칼럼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개의 칼럼, sepal length, width, petal length, width 요 네 개의 정보가 인풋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노드의 숫자는 네 개, 그리고 출력 노드의 숫자는 어떻게 되죠? 출력 노드의 숫자도 사실 결정이 되어 있어요. 네, 출력 노드의 숫자는 지금 아이리스 setosa인가 아니면 versicolor인가 virginica인가 요거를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출력 노드의 숫자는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노드의 숫자가 네 개, 출력 노드의 숫자가 세 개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고요. Neural network에서는 중간 층, 예, 중간에 사용될 층의 노드 숫자가 몇 개인가 하는 것을 결정하는 거죠. 지금 백 개로 되어 있죠. 자, 여기서 바로 이렇게 우리가 모델이 만들어져요. 만들어진 모델에 대해서 predicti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레이닝 테스트로 따로 나누진 않았고요. 곧바로 전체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prediction을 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정확도가 구십육 퍼센트, 네, 제법 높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파라미터를 몇 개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어, hidden layer의 노드 숫자, 예, 노드 숫자가 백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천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천으로 바꿔볼까요? 네, 천으로 바꾸면 네, 결과가 지금 보시면 아, 올라갔네요. 그죠? 지금 정확도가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정확도가 올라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요거는 어, 학습 데이터의 정확도죠. 그래서 요거를 학습 데이터 말고 네, 트레이닝 테스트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 샘플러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일부는 여기로 들어가고요. 지금 칠십 퍼센트로 어, 네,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칠십 퍼센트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데이터들은 prediction으로 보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칠십 퍼센트의 데이터에 대해서만 어, 학습을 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데이터에는 이렇게 어, 테스트용으로 별도로 빼서 테스트를 해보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 지금 정확도가 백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매우 정확하네요. 네, 샘플링을 새로 해볼까요? 샘플링을 지금 네, 샘플 데이터 한번 누르면 새로 이제 데이터가 바뀝니다. prediction을 해보면 이번에 백 퍼센트는 안 됐어요. 그래서 구십팔 점 일 퍼센트. 네, 이렇게 데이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으로 되어 있는데 백으로 다시 줄여 볼게요. 백으로 줄여보면 네, 조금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백일 때는 네, 구십칠 퍼센트, 네, 아까 천일 때는 좀 더 높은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비교를 제대로 해보시려면 이렇게, 어, 두 개를 따로 놓고요. 위쪽에다가 이름을 바꿔보죠. 이름을 얘는 백으로 놓고 네, neural network 백으로 이름을 바꿔봤습니다. 어, 이름이 네, 얘는 neural network 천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름을 바꿨습니다. 얘는 neural network 백, 아래쪽은 neural network 천. 네, 연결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 neural network 백의 경우에는 지금 정확도가 구십칠 점 일 퍼센트, 천의 경우에는 구십팔 점 일 퍼센트. 네, 테스트 데이터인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어, 차이가 나는 거를, 어, 아니네요. 제가 잘못 착각했습니다. 지금 테스트 데이터가 아니고 트레이닝 데이터입니다. 네, 지금 제가 데이터 샘플을 똑같이 지금 보냈어요. 네, 실수했네요. 요걸 클릭해서 데이터 샘플 보내지 않고 예, remaining 데이터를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그렇게 확인해 보면요. 예, 예, 그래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지금 정확도가 지금 백인 hidden node 숫자가 백인, 백 개인 경우에는 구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천인 경우에는 예, 구십칠 점 팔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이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우리가 예, 오렌지를 사용해서 neural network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파라미터를 조금 몇 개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백 개, 천 개 이렇게 두 개만 했는데요. 이번에는 예, 비슷하게 가되 조금은 다르게 네, 너무 복잡해지네요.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얘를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천 말고 천, 그 다음에 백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개를, 두 층을 쌓는 거예요. 한 층에는, 첫 번째 층에는 천 개, 두 번째 층에는 백 개 이렇게 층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학습을 시켜보죠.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리죠. 네, 이렇게 넣고 테스트를 해봤을 때요. 네, 천 개, 백 개 했을 때, 예, 정확도가 네, 천 개 했을 때하고는 차이가 없었네요. 네, 그대로 구십칠 점 팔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층을 천 개, 백 개 안 하고 우리가 뭐 요거를 오백 개, 백 개 더 할 수도 있어요. 네, 열 개, 오백 개, 백 개, 열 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백 개, 백 개, 열 개 한 경우에는 이게 오백 개, 백 개, 열 개짜리거든요. 네, 구십칠 점 팔 퍼센트에서 더 늘어나진 않네요. 여기서 이제 정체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파라미터를 조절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activation이 지금 알이엘유, ReLU로 되어 있는데 이걸 탄젠트, hyperbolic tangent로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네, hyperbolic tangent로 바꾸니까 지금 정확도가 급속도로 늘어났습니다. 네, 백 퍼센트로 바뀌어졌습니다. 처음에 이제 ReLU로 했을 때는 이제 층, 네, ReLU로 위쪽에 돌린 거죠. 돌렸을 때는 이제 구십칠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제 hyperbolic tangent 돌리니까 얘가 일 퍼센트, 백 퍼센트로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이제 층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 이것이 노드 숫자 때문에 그런 것인지 혹은 요 activation 함수 때문에 그런 것인지 좀 살펴볼까요? 이렇게 바꿔보시면요. 네, 그래도 여전히 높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activation 함수가 이렇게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maximal number iteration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epoch를 몇 번 돌릴 건가 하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이백 epoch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뭐 천 epoch, 학습을 좀 많이 시키겠다. 혹은 뭐 백 번만 하겠다. 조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천 번 돌려보겠다. 이렇게 해볼 수가 있죠. 그러면 다시 학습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요거 보시면 최대 천 번으로 되어 있어요. Maximal number. 그래서 무조건 천 번을 돌리는 건 아니고요. 학습을 시키다가 어느 정도 이제 수렴이 됐다. 이제 혹은 이제 수렴이 되다가 이제 악화가 되, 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거기서 멈추고 더 이상 학습을 안 시키지 않는 이제 그런 알고리즘이 내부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aximal number of iteration 이렇게 이제 붙어 있는 거고요. 탄젠트, hyperbolic tangent 말고도 logistic 함수 등이 이제 우리가 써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logistic 함수를 한번 써볼까요? 네, activation. 네, 요거는 네, 정확도가 ReLU하고 똑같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문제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집니다. 제가 지금 탄, hyperbolic tangent를 쓴 것이 결과가 좋았다라고 해서 항상 hyperbolic tangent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아이리스 문제에 대해서는 이게 더 잘 나왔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테스트를 한 번만 했잖아요. 샘플링을 이제 해가지고 칠십 퍼센트 트레이닝, 테스트 삼십 퍼센트만 돌렸는데 또 새로운 데이터, 데이터가 더 많이 있다라고 하면 그 데이터에 대해서도 과연 좋은 성능을 낼까 하는 부분을 우리가 여전히 의문으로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문제들, 그런 의문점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겠죠. 네, 오늘 이렇게 neural network의 여러 파라미터들을 조절해 가면서 이제 완전 연결 네트워크, 이제 multilayer perceptron이라고 하죠. 이거를 오렌지를 사용을 해서 실습을 하는 것을 어, 해보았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또 잠깐 쉬셨다가 또 계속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